아우, 배고파. 뱃속에 그지가 들었나. 오호호호호.
야, 잘 챙겨
예.
아이고, 삼겹살을 꺼냈네.
먹네.
고사리지, 고사리.
어? 저 뭐야? 불판이.
맛있겠구만. 오늘 저녁 메뉴 포인트는 이겁니다. 그 가마솥 뚜껑.
아, 우리 집으로 와요. 나 샀어, 저거.
저 샀어?
어, 그럼. 저 인사템, 인사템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
야, 아, 잠깐만. 아니, 근데 뭐 다 인싸템이래.
그래. 그래. 다행이다.
놀라지 마요.
다행이다.
맛있겠다.
아우이구야. 이거 시골 삼겹살이죠?
아, 그럼요.
야. 아, 처음에 기름칠을 좀 했어야 되는 건데.
맞아.
기름칠을 했는데 제가 조금 너무 마르게 칠했나 봐요.
아.
와.
안 익은 걸.
안 익었어?
야, 너 고기를 뭐 생고기를 먹고 있어.
아니 근데 너무 연기가.
야.
내가 말했잖아, 이게.
아, 이거 잔치하는데, 이게.
아니, 창문을 안 열어놨나 보네.
다 식었네.
야. 야.
아버지. 아유, 아버지, 아버지. 우리.
이런 공주 대접을 또 어디서 받아보겠어.
너 원래 공주 대접 받고 살았잖아. 세 개는 소스 바르고.
여비 하고 싶은 거 다 해. 여비 하고 싶은 거 다 해.
그래서 사람들이 놀라잖아. 아버지한테 여비라고 그래서 불러서.
<laughs> 응.
맛있어? 불 좀 줄이지.
줄였는데 여기 기름이 안 모여요.
아, 안 돼?
아빠. 응.
아우, 외투도 안 벗으시고. 어머, 어머, 어머.
다 먹었어, 너는?
아버지 최고다.
아니, 나 이제 시작이지.
아버님 딸 바보시네.
아빠 밥?
밥? 밥 냅두고 젓가락만 갖고 와.
진짜 남은 너무 추워.
원래 오면서 항상 춥다고 잘 입고 오라고 아빠가 그랬잖아.
응.
오늘 혼났구만. 이렇게 쳐서 뭐 많이 돌아다녔어?
아니, 동네 한 바퀴 돌았는데.
동네 한 바퀴 돌았다고?
아, 진짜.
많이 먹어? 가만 있어봐.
아, 근데 사람들이 이제 막 뭔가 집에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사람 사는 냄새가 좀 난다 이렇게.
맛있어?
완전 맛있어. 아빠 한 분 왔는데도 되게 활기차지더라고요. 아빠 고기 먹었어요?
어, 맛 봤어?
아이고.
맛있어.
아, 아버지가 하니까 달라.
김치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.
그게.
안 자르고 일단 통으로 올려주면 안 돼요, 아빠?
응.
아, 소리 봐. 와, 근데 확실히 아버지가 스킬이 있으시네.
불 줄여줘.
다르다니까.
불 줄여?
응. 젠지 이렇게 했어.
너무 나만 먹고 있는 것 같아.
응? 먹어, 맛있게. 자꾸 나오기 시작하고.
야, 아, 역시.
딸 앞에 무릎을 꿇으셨어.
작은 놈 먹어봐.
아, 너무 맛있겠다.
맛있어? 어, 어서 먹어.
와. 와, 김치 미쳤다.
생지는 잘 안 먹잖아.
응.
역시, 역시.
아빠도 구우시면서 너무 뿌듯하시겠다.
아빠 왜 좀 벗어요?
왜 또?
응, 벗어. 아빠 이거 먹어봐요.
아, 아빠가 먹을게.
아니, 아니야. 맛있죠?
응.
아니, 김치가 완전 맛있어.
넌 막걸리 안 먹냐?
아, 맞다. 근데 아빠가 싫어하는 막걸리인데?
뭔데?
그 알밤.
아, 알밤. 어르신들은 이제 단 거 싫어해.
난 좋아해요.
아니, 아니, 우리 친구잖아요.
당근은 젊잖아.
그럼 인싸는 알밤이야.
데킬라.
요즘 알밤이 또 대세예요.
알밤 미쳤어요.
예.
알밤 좋아.
알밤 미쳤다고?
표현. 인사 표현.
야, 너 미쳤다. 이렇게. 야, 너 미쳤다. 이렇게.
잠깐만.
돈 내키는 것 같잖아.
느낌이 이상한데? 잠깐만.
약간 내키는 것 같아.
안 되겠다.
앞에 뭘 붙이고.
달지, 그거.
어?
달지.
일단 먹어봐요, 아빠.
건강을 위하여.
아.
아빠 취향 아니죠? 이건 내가 마시고 아빠 취향 따로 줄게요.
뭘로 줄 건데? 소주로?
소주로 줄까? 차라리 아빠는 소주가 나을 것 같아. 그죠?
그럼 배가 나와.
응.
쫓아왔습니다.
아빠는 빨간 뚜껑.
쫓아왔습니다. 이거 먹어. 밥도 줘?
응. 요즘 살이 엄청 찌고 있어. 쉬었더니.
좀 더 줘도 되겠구만.
안 돼. 나중에 피눈물 흘려. <laughs>
너는 막걸리 안 먹어?
막걸리 마시면 취할까 봐.
취할까 봐?
응. 그래서 막걸리 딱 한 잔 마시면 취해.
자꾸 굶은 게 그래. 자꾸 굶은 게 그래.
나 안 굶어.
아버지, 아니에요. 우리 화사형님 굶은 적 없어요.
자꾸 굶은 게 그래. 자꾸 굶은 게 그래.
이해 좀 봐요.
자꾸 굶은 게 그래.
부모님 눈에는 늘
자꾸 굶은 게.
안 굶어요, 나.
모질하게 먹는 것 같고. 굶는 자세. 맞아.
아, 아빠 잘 먹었네.
어때? 아, 근데 할머니 옷이 하나도 없어.
어?
할머니 옷이 하나도 없어.
할머니요?
응.
젠직 다쳤지. 사모지에 모시고 이제 싹 할머니한테 태워주셨잖아.
오. 엄마가?
응.
아, 왜 다 떼요? 몇 개만 남겨줘.
살아있는 사람이 자꾸 붙여잡으면 존드로 못 가신대. 존드로 가시는 게 좋잖아, 그렇다.
안 섭섭해?
그래도 어쩌. 저 엄마는 지금 저 사진도 같이 태워드리라고 난린데.
어? 엄마 이렇게 다 태우래.
이게 자꾸 그랬었나 봐.
<laughs> 옷이?
물건을 남겨놓지 말으라고.
아, 난 아직까지는 그게 이해가 다 안 가.
왜?
왜 그런 소중한 물건들을 다 태워야 할까? 이런, 아직까진?
아니 뭐 지금은 그럴 수 있지 뭐. 다들 이렇게 추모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니까.
너무 아쉬워요. 물론 이렇게 할머니 집을 오면 당연히 너무 행복하죠. 행복한데 헛헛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마냥 행복한 게 아니라 다행히 이제 이 집이 남아있고 그래도 어느 정도의 이런 물건들은 남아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다행인 것 같아요. 저의 유년기나 뭐 이런 이 남원에서 보낸 시간들이 워낙 많으니까 어린 시절의 저의 그런 마음이나 생각들 이런 것들이 여기에 그대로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은 집은 소중한 집. 그리울 때, 헛헛할 때, 보고 싶을 때 이럴 때 또 올 것 같아요.
우리 모내기 할 때 와.
나는 그냥 구경 그럼. 그냥.
아니, 한번 들어와야지.
<laughs> 아빠 큰일 났다 이제.
왜?
아빠 이거 해줘 저거 해줘 이거 해줘 계속 이러고 있어.
어디부터 해줄까? 얘기해봐. 다 해줄게.
<laughs>
<laughs>
와, 진격의 아빠다. 진격의 대리.
아버지 앞에 소주병이나 돌리고 미쳤다!
아니야, 아니야.
이럴 때 쓰는 거 맞아?
그때 쓰면 안 돼. 그때 쓰면 안 돼.
아, 그럴 때 쓰는 거야. 언제 쓰는 거야?
아니 뭐 혼내키는 느낌이야.
아니야? 아니야. 알았어.
아니야.
야.
너가 아버지 뭐 하시는 것 같아?
아니야.